학생 정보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일 등 학생의 번호와 이름을 출력을 하는데요. 일 등이 여러 명이면 전부 출력을 해야 됩니다. 자, 일 등이 여러 명일 걸 고려한다면 우선 최대값을 먼저 구하고요. 그 최대값과 같은 학생들만 따로 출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래 해설을 살펴보면 우선 이 첫 번째 while문을 통해서 최대값을 구하는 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국어와 수학 성적을 계속 더해 이 total 값과 max 변수를 토대로 대소 비교를 통해 최대값을 구하게 됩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반복을 통해서 전교생의 total 점수를 한 번 더 구하고요. 이 최대값과 총점이 같은 학생이 있다면 그 학생 정보를 출력하는 형태로 일 등 학생 여러 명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